아이고! 나 밸런시드가 없는데? 밸런시드가 없는데요? 아, 근데 왜 이렇게, 근데 이거 얘 이렇게 쓰면 얘 진짜 안 보인다? 이거 가끔 모르는 사람들 있더라? 이거 앉으면? 연대퍽이 어떤 거예요? 연대퍽이 어떤 거야? 연대퍽? 아, 유대, 어? 투구다. 어딘데? 하이! 개막당했어! 하지만, 바로 빠른 대처로 피해주고, 다시 저기, 다시 저기. 아, 하이, 귀요미. 자신 있으면 따라와봐. 이코! 절대 안 맞춤. 핫, 핫. 핫, 핫. 바로 이렇게 꼬아주면서, 다시 여기로 넘어가지고, 핫. 이코가 안 되네. 좆됐다. 잠깐만. 피해주고. 그렇지, 여러분. 하! 귀여운 녀석. 감히 어딜 깝치는 거야. 자신 있으면 쭉쭉 들어오든가. 넘자. 이코! 핫, 핫. 아, 밸런시드만 있었어도. <laughs> 밸런시드만 있었어도. 한 번 더 간디. 계속 돈다, 여기. 4.4라서 잡기 어려울 거야. 4.4라 잡기 좀 힘들 거야, 이거. 한 번 더 간다. 오! 와, 미친. 잡기 힘들지. 그 다음 여기로. 되게 실수했다, 이거. 아, 내가 그것만 있었어. 아, 내가 밸런시드만 있었어도, 씨. 오, 빠세. 아, 길막하지 말라고, 씨. 길막하지 말라고. 이 못생긴 것들아. 못생긴 벽들아. 핫, 핫, 핫. 오, 와, 진짜 밸런시드 씨. 이렇게 너무, 너무 힘들어, 진짜. 와. 아, 밸런시드가 있어야 돼, 진짜로. 와, 때렸다, 씨발, 미친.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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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와, 좆됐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나이스 도끼 들었고, 바로 시간 감소시켜주면서 안 뛰었다. 이거 뛰자. 밸런시드 따위 필요가 없다. 오로지 흑로드만 있으면 된다. 여기는 저기도 그거라서 개사기예요, 맵이. 개사기야.
저기만 특히 4.4 애들. 토구하고 여기. 토구 같은 애들이 여기 너무 힘들어요. 여기는. 너무 힘들어. 여기서 올킬을 어떻게 하냐? 어? 여기서 올킬을 어떻게 해? 아니 이걸 왜 쫓아오세요? 아니 못 잡을 텐데? 니 4.4잖아. 4.4잖아. 밥 멍충아. 4.4가 어떻게 잡아 이씨. 안 맞아? 안 맞아? 맞을 리가 있나 그런 게? 어? 맞을 리가 있겠어? 맞을 리가 있겠어? 쭉쭉 가주면서 맞겠다 이거. 어! 냄새! 냄새. 아, 뭔 냄새? 뭔 냄새지 이거? 뭔 냄새야? 어떻게 되겠지 여기서? 안 되네 까비. 쭉쭉 할 거다이. 쭉쭉 아마 여기서 도끼 될 거예요. 아마 여기서 도끼 될 거고. 나이스. 아, 맞았네. 맞았네. 잣됐네. <laughs> 키캐 나가겠네. 오. 근데 이 판은 내가 teabagging을 못해가지고. 그쵸. 이게 어그로가 졸라 재밌어 이게. 야 이번에 놓치면 진짜 못 잡아. 경고했어. 진짜 이번에 놓치면 못 잡는다. 경고다 이거는. 이거 그 토구 상태 때는 여기 돌면은 아예 토구야 때리지를 못해요. 이거 길는데 있을 텐데 이거 돌아보고 싶은데 여기. 여러분 이거 구하러 와도 되거든요? 여러분 이거 구하러 와도 되거든요? 왜 아무도 안 오냐? 아니 여러분? 아니 나 믿어! 나 믿으라고! 고맙다. 와 냄새 싸무진다! 어? 던쳐! 그래 여기 있잖아 여기. 아 근데 뚫려있네요 까비. 여기 안 뚫렸으면 못 잡는데. 문 연데 아 99번 만들어놨을걸요? 아이고 부국훈 부국훈. 아이고 잡았네. 잡기는 잡았네. 아 나 킹시자리도 썼다. 킹시자리 한 번도 못 썼다 생각해보니까. 핫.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빠르긴 빠르네. 뭐야, 어떻게 살렸어? 후레쉬? 저기 잡았네 다시. 후레쉬인가? 아니야, 주사기는 아니에요. 후레쉬 같은데? 아니면 현출제거나. 리더가 훨씬 빨라요. 리더가 25%. 내 지나가고 못해? 구애는 드릴게. 어이구. 아니 왜 다 한 대씩 다 쳐맞냐? 어? 아니 뭐하는? 와, 씨발, 씨발. 야, 힐하고 다시 올게. 기다려, 기다려. 힐하고 다시 올게. 어? 나한테 오지? 힐하고 다시 온다. 기다려라이. 빨리 천천히 하자, 천천히. 힐하고 다시 가면 돼. 힐하고 다시 가면 돼. 괜찮아, 괜찮아. 아니 무슨, 아니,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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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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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따라와 이 새끼야. 따라와 이 새끼야. 바로 기막해주고. 오케이, 됐어. 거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거기 아니라고. 맞춰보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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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보든가. 놓쳤잖아 이거. 나가자 이거. 사피나 이거 힐하고 나 힐하고 점수 모아야 되니까. 아, 나가주자 빨리. 그래, 뚜벅이는 출구에서는 좀 개오바야. 빨리빨리 나가줘야지. 와, 상으로 된 올생존. 예쁘다 확실히. 예쁘다 예쁘다.